자, 이게 사 인치 stockinette이거든요. 머리가 큰 사람은 육 인치, 작은 사람은 사 인치. 슈퍼맨의 벤틀리가 태어났을 때 거기 병원 직원들이, 산부인과 직원들이 체온 유지되라고 머리에다 씌워준 beanie가 있어요. 그 beanie를 만들어 보는, 음, 거를 할 건데, 그, 비-, 그 beanie의 완성은 타이예요, 타이. 자, 요렇게 있죠? 요렇게 접고, 이렇게 또 접고, 요렇게 여기 잡고 있어. 이렇게 묶어줘요. 묶어주고 다시 한번 돌려서 교차해서 자기가 해주고 싶은 타이로 one hand 좋고 two hand 좋고 좋고 two hand surgical도 좋고 이렇게 막 해준 다음에 딱 절단을 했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좀 길죠? 이게 모자가 꼭지점이 되는 거예요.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요거를 과감하게 뒤집어요. 그럼 이게 beanie 꼭지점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됐죠? 그 다음에 요렇게 머리다 요렇게 씌워주면 요렇게 이쁜 beanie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귀를 덮어주고 싶으면 더 내리면 되겠지? 요렇게. 자, 돈 주고 살 필요 없어요. beanie. 진짜 사람한테 씌워보면 더 이쁜데 요렇게 beanie가 되는 거예요.